어, 어, 짠!
세임이의 패션쇼가 시작됩니다. 바깥에서 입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응. 짠! 저기 짠! 예뻐요? 응. 짠! 우와, 예쁘다. 입을까요? 알겠습니다. 오늘 샤워 볼까만. 자, 다리를 넣고, 넣고, 숑숑 뛰세요, 뛰세요. 점프, 점프, 점프. 그렇지. 어, 어, 내가 해줄게. 어, 자, 해줄게. 자, 이렇게 좀 해봐라. 안 된다, 이 자식아. 됐다. 와, 예쁘네요. 왜 자꾸 드노, 여자가. 그럼 되나? 너무 예쁘다.
아니야. 하가 아니요.
음, 예쁘네요.
말이야.
어린이집 갈까?
아래.
이거 입고 교회 갈까?
아래.
알겠다. 응. 슝.
예.
이건 앞치마여가지고. 자, 됐다.
이야. 그거 하고 해요. 야야야. 하가 하야 하야 해요.
아, 뛰지마, 뛰지마. 쌤아, 근데 이거는 무슨 옷이었어요? 이건 누구 옷? 백살공주.
아, 짜증.
어, 백살공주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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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하하.
어, 해줄게. 조금 기다리세요. 아유, 땀 봐라. 뭐야, 너? 어? 땀을 또 막 흘려가. 아, 이거 꼭 그래야겠어요?
야,
응, 꼭 그래야겠어요? 어, 또 봐. <laughs> 못 살겠다. 내가 네가 그럴까 봐 바깥에 드레스 안 입고 나가는 것도 이해가 된다.
야, 이,
음, 라푼젤. 이쁘네요, 라푼젤.
잘했어.
어린이집 이거 입고 갈까요? 어린이집 이거, 이거 입고 갈까?
잘해.
우와, 예쁜데?
오, 이,
자, 내가 이걸 들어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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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 그거 입자. 콩순이 옷 입어요. 아이고, 위험해. 이건 세미가 네 살 때부터 입었는데요. 직접 호주에서 저기 양복 만드셨던 분이 이렇게 선물로 이렇게 직접 만들어주신 거죠. 원단 저희가 다 구했어요. 실이랑. 슈슈슈슈슈. 세임아, 소리 지르면 안 돼요.
아니야. 야, 그래, 그래, 그래.